나에게 도움이 되는 복지 정보는 무엇이 있는지, 앞으로 어떤 복지를 누릴 수 있는지 미리 알아두면 복지 제도를 놓침없이 이용할 수 있을 텐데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매년 다음 해에 시행할 복지 정보나 정책 방향을 알려주는데, 올해는 고물가와 고유가로 생계비 부담과 주거 비용 문제가 주목을 받았고, 그래서인지 바우처 인상 소식과 여러 가지 지원 연장 소식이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해당 복지 정책의 주요 내용을 요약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복지 김여사입니다. 얼마 전 비상경제민생회의에서 2023년 경제정책 방향성을 확정, 발표했습니다. 내년부터 시행될 경제정책들이나 복지정책을 이렇게 하겠다고 정하고 알려주는 내용인데요. 오늘 중점적으로 다뤄볼 내용은 우리가 직접적으로 느낄 수 있는 고물가 문제와 생계비, 약자복지, 고용, 주거 관련 내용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올해는 고유가로 고통받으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죠? 지금은 올여름보다는 비교적 저렴해졌지만 우리는 아직도 고유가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예전과 다른 점이 있다면 디젤 연료가 휘발유보다 더 비싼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기존 세제 지원 조치가 끝난다면 더욱 비싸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세제 지원 조치를 연장하여 경유와 LPG 유류사를 내년 4월까지 보조금 지급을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다음은 사회적 약자의 삶의 질을 보장하기 위해 두텁고 촘촘한 지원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기초생활보장 수급자는 지급 대상과 지급 금액을 확대 상향하고 생계급여 선정 기준을 기존 중위소득 30%에서 35%로 상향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자동차 같은 재산 기준을 개선하기로 하였습니다. 또 긴급복지 지원을 생계급여 수준으로 인상하는데요. 4인 가구 기준 월 154만 원에서 162만 원으로 인상된다고 합니다. 장애인 연금 수당이 인상됩니다. 장애인 연금은 월 38만 8천 원에서 40만 2천 원으로, 장애수당 재건은 월 4만 원에서 6만 원으로, 시설은 월 2만 원에서 3만 원으로 이상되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서민과 취약계층에게 부담이 되고 있는 생계비 부담을 경감해 드릴 내용이 발표되었습니다. 요즘은 고유가로 자동차가 있어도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분들도 많이 늘었고 잔테크가 유행하면서 알뜰 교통카드에 관심을 갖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대중교통 이용 시 신용카드의 소득공제율을 상향을 하기로 했는데 기존에는 올해 말까지 소득공제율을 40%에서 80%로 상향하여 적용하기로 했는데 6개월 연장을 하여 내년 상반기까지 연장하기로 하였습니다. 알뜰 교통카드 지원은 확대하여 저소득층의 경우 최대 50%까지 할인 지원을 계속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연장되는 복지 제도가 있는데 유치원을 보내게 되면 유아학비를 정부에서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이 지원금을 2025년까지 3년 연장하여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지원금은 국공립이랑 사립유치원에 따라 다르게 받을 수 있고 자세한 내용은 교육부 유치원 시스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취약계층에게 지원되는 바우처나 생계비 지원이 더욱 강화됩니다. 2023년에도 한국전력에서는 전기요금 복지 할인을 확대하여 장애인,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등 350만 세대에게 할인을 지원하고 부담 경감을 위해 에너지 바우처 지원 단가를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또 차상위 이하 가구 및 한 부모 가족을 대상으로 하는 바우처 단가를 올려 기저귀와 조제분유, 생리대 등 매월 총 19만 3천원 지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주거 관련 내용으로 공공주택 공급과 서민 취약계층 주거복지 강화 방안을 발표했는데요. 우선 얼마 전 빌라왕 사건으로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일이 있었는데 전세 사기 피해 임차인을 대상으로 가구당 1억 6천만 원 한도 연 1% 수준으로 주택도시기금 초저리 자금 대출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또 공공임대주택 50만 호를 공급을 계획하고 있고 주택품질 개선과 일자리, 복지 서비스를 결합하여 주거지의 개선 작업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2023년에 바뀌는 복지 정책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예전에 발표되었던 내용과 비슷한 내용도 많았지만 내년에 바뀌는 내용들을 미리 알 수 있어 미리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바뀌는 복지 정책이 있으면 빠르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